샬롬 샬롬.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며 주님과 동행하심으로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은 어, 이 기회와 기회주의의 차이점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기회란 어느 날 뜻밖의 갑자기 나를 찾아오는 것이고요. 기회주의란 내가 잡으려고 찾아다니는 것이라고 합니다. 내가 나에게 찾아오는 것이냐, 아니면 내가 찾으러 잡으려고 찾아다니는 것이냐, 바로 이 차이가 기회와 기회주의의 차이입니다. 비슷한 단어이지만 그 의미는 확연하게 갈라지는 것 같습니다. 내 삶에 찾아오는 기회를 잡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찾아온 기회를 잘 잡아야만 우리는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회를 찾아다니면서 이 눈앞의 이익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은 결탄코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없고, 혹시 성공하더라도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없기에 결국 성공한 듯 보이나 실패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기회를 찾아다니다가 참혹한 결말을 맞이하는 인물들이 등장하는데요. 다 같이 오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이스보셋의 군 지휘관이었던 레갑과 바아나는 한창 더운 대낮에 낮잠을 자고 있는 이스보셋의 집을 찾아갑니다. 어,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은 정오에 햇볕이 워낙 뜨거워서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낮잠을 주로 자기는 했지만, 여러분, 아브넬의 이 사망으로 큰 충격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한가로이 낮잠을 자고 있는 이 이스보셋이 참으로 안쓰럽습니다.
어, 레갑과 바아나는 군대에게 줄 양식, 식량을 가지러 온 사람처럼 꾸미고 이스보셋에 접근하여 이 아브넬이 암살당한 것과 같은 방법으로 이스보셋을 암살하고 또 그의 머리를 다윗에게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이런 일을 벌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우려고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원수를 갚기 위함이라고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라를 갖다 바친 자신들에게 이 특별한 상금이나 높은 벼슬이라도 줄 것으로 생각했기에 그런 행동을 했겠죠. 하지만 여러분, 다윗의 반응은 그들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마치 아브넬을 암살한 이 요압을 제대로 벌하지 못했잖아요. 그 제대로 벌하지 못했던 그 마음을 마치 여기에 다 쏟아붓듯이 그들을 비난하고 바로 처형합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까지 처형시킬 필요까지 있었을까 싶지만, 여러분, 다윗은 전에 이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고 보고했던 아말렉 청년이나 그리고 이번 이스보셋을 암살한 레갑과 이 바아나를 처형함으로써 그 이유가 어떠하든 왕을 해하는 자는 이들처럼 죽을 것이라는 본보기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로써 차후에 자신을 향한 어떠한 시해 시도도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이들을 본보기 삼아 보여준 것이죠. 여러분, 사실 레갑과 바아나는 기회를 찾아다니는 기회주의자였습니다. 겉으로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의 원수를 자신들을 통해서 제거하셨다라고 당위성을 가지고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실상은 다윗의 원수를 제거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원수를 제거한 것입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보면요, 이들이 브에롯 사람이라고 굳이 알려주고 있는데요. 거기엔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브에롯은요, 과거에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 정복 시 이 기브온과 기브온 족속과 조약을 맺는데요. 그때 이 기브온에 속했던 성이 바로 이 브에롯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훗날 사울이요, 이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그때 이 브에롯 사람들이 그 학살을 피해 베냐민 족속이 있는 곳으로 도망하여 숨어 살았고, 이 바로 레갑과 바아나가 그들의 후손이었던 것입니다. 좀 복잡한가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들은 다윗의 원수를 갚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부모와 형제를 죽인 원수를 갚고자 사울의 아들을 죽인 것이고, 이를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해서 다윗으로부터 부귀를 얻고자 한 아주 불순한 기회주의자였던 것입니다. 다윗이 이런 속사정까지는 몰랐겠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손에 피 한 방울 묻지, 묻히지 않고 다윗의 원수와 불순한 세력들을 모두 일거에 제거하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내 안에 이런 기회주의적인 성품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평상시에는 관심도 없다가 문제가 생기고 도움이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이용하고 나의 믿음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이런 불순한 기회주의자가 되지 마시고 기회를 잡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할까요? 많은 기회가 있겠지만 고린도전서 육 장 이 절 말씀을 보길 원합니다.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은혜 받을 기회를 잡으시고 구원의 기회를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회를 잡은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삭개오죠. 여러분 잘 아시는 삭개오. 삭개오는 키가 작아 많은 인파에 둘러싸인 예수님 눈에 띌 수 없는 상황이었고, 당시 사람들로부터 비난받는 세리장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삭개오에게 곁을 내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칫 일생일대 예수님 만날 기회를 놓칠 위기에 놓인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삭개오는 기회를 잡았어요. 포기하지 않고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 그 기회를 잡았습니다. 불순했던 자신의 인생에서 벗어나 이제는 예수님 만날 기회를 잡아 그 인생은 완전히 변화될 수 있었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 육 절 말씀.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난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두 팔 벌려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 만날 기회를 잡기 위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모든 불순한 기회주의적인 신앙을 다 내어놓으시고 주님을 만나고 은혜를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시는 그 기회를 잡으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혹시 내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불순한 기회주의자는 아니었는지요?
내 생각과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고 믿음을 이용하고 신앙을 이용하는 그런 연약한 기회주의자가 아니었는지 되돌아봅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만나기 위해 아버지 하나님 모든 불순한 기회주의적인 생각은 내려놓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 두 팔 벌려 우리를 기다리고 우리를 맞아주시는 주님의 품에 안겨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